안녕하세요, 미니마카롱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녀나라에서 옷을 시켰어요. 일요일에 시켜서 수요일에 왔고요.
안녕하세요, 미니마카롱이에요.
아, 정말 떨려요.
오늘은 제가 한번 이렇게 더빙으로 뜯어봤어요.
지금 당황. 어머나? 안 돼. 이번엔 여름이니까 제가 좀 시원한 느낌의 티셔츠들을 시켰는데, 일단 아이스크림 박스 티2 스카이 블루고요. 이거는 컬러린앤 밴딩 쇼팬츠 화이트 프리. 소름. 이거는 핑크 케이크 반팔티 핑크 프리. 얘는 배색 나그랑 반팔티 라이트 프리. 얘는 아이스크림 단가레 T2 베이지. 아, 진짜 사랑합니다. 소요나라. 소요나라는 사랑입니다. 일단 이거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총 38,800원이고요. 이번에 더 시키려고 그랬는데 아빠가 이것만 시키라 해가지고. 여기 뭐 묻었어요? 안 돼! 소요나라 좀 그렇네요. 아, 진짜 베이지 사랑이다. 베이지예요. 너무 이쁘죠? 제가 나중에 착샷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베이지 있고요. 이거는 제가 친구랑 클린 룩으로 맞추려고 일부러 샀거든요. 친구가 이거 샀길래 저도 이거 샀는데 이건 연보라예요. 이번에 여름이니까 좀 시원하게 입으려고. 근데 파랑은 저한테 아직은 조금 무리더라고요. 근데 얘 왜 이렇게 크니? 여기 이렇게 소는 라벨이 있어요. 라벨이 있어요, 라벨. 아, 아니, 아. 이거 되게 커요, 여러분. 이거 무슨 박스티인 줄? 왜 이렇게 커, 이거? 그리고 이거가 제가 제일, 이거는 정말 올라오자마자 이거는 아, 꼭 사야 한다라고 했던 저의 장바구니템. 이거는 소나기 아닌가 봐요. 이거는 약간 재질이 좀 두껍기도 해요. 얘는 이렇게 있고 여기 핑크케이크라고 이니셜도 있고요. 근데 그렇게 또 두껍진 않아요. 이렇게 비치는 걸 봐서는 길이감도 괜찮고 색깔은 진짜 예뻐요. 색깔 진짜 예뻐요. 진짜 이건 약간 딸기우유인데 좀 더 진한 딸기우유? 제가 이런 색깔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컬러린앤 팬츠 화이트. 제가 화이트 색깔 바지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아빠가 무슨 바지를 하얀색을 사냐고 뜻한다고. 근데 바지는 거의 비싸잖아요. 근데 이건 5,900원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는 버려도 된다 라는 생각을 해서 샀습니다. 이 바지는 되게 두껍네요. 비침도 없어요. 비침 없어서 좋은 것 같고, 이게 이렇게 롤업이 돼 있네요. 그리고 끈은 약간 이런 색이에요. 따뜻한 색.
뭐 원래 이런 색인가 보죠. 그리고 길이는 제 키가 157인데 엄청 컸죠? 죄송합니다. 딱 좋은 길이감이네요. 이거 정말 예뻐요. 진짜 강추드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 이건 아쉽게도 이건 아이스크림 로고가 없네요. 제가 물어봤거든요. 1대1 문의함에다가. 근데 없네요. <gasps> 이거 왜 이렇게 크죠? <laughs> 진짜 길다. 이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반바지보다 더 긴데요. 지금 상체랑 하체 다 합해서 지금 제 바지가 다 가려져요. 엄청 길어요. 이거는 키 크신 분들도 크롭하지 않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소녀나라 라벨. 아, 이거 빨리 입어보고 싶어요. 제가 일단은 이렇게 샀고요. 뭐 안 왔나? 종이 털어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다 끝났고요. 네, 그러면 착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거를 입었는데 이거는 약간 오브 기장 같아요. 여기 이렇게 무늬가 있고 이렇게 있고 이거는 컬러린의 숏팬츠인데 지금 이것도 소녀나라 양말이고 근데 얘가 조금 저한테는 제가 157인데 좀 짧은 감이 없잖아 있네요. 되게 좀 짧아요. 근데 저는 뭐 그렇게 상관을 쓰지 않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비침은 그나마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거를 입어봤는데요. 이게 엄청 길더라고요. 한 무슨 이만큼 와요, 길이가. 그리고 이렇게 입으니까 괜찮고 재질도 부드럽고 괜찮은 것 같아요. 색깔도 짱 이뻐요. 색깔은 모니터 색깔 그대로고요. 이걸 빼면 여기에 이렇게, 잠시만요. 좀 뺄게요. 근데 이거를 빼고 입으면 정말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빼고 입는 건 아닌 것 같고 진짜 제 키가 이만한데 이 바지가 이렇게 돼요. 그리고 얘는 약간 이렇게 돼 있어서 포인트가 있는데 이거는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넣고 입을 거라 가지고 제가 크롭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건 너무 길어요. 근데 싫진 않아요. 좀 긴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네, 어쨌든 이거는 색감 짱이고 길이 빼면은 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키가 더 커도 쭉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박시하거든요. 이게 되게 제가 이만한데 엄청 박시해요.
엄청나게 박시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거 가볼게요.
아, 여러분.
진짜 이 티 어떡하죠? 이 티 너무 이뻐요. 진짜 사랑해요, 이 티. 진짜 이거 너무 이쁘고 길이감도 적당하고 진짜 너무 이뻐요. <laughs> 어떡해. 진짜 이뻐요. 와, 진짜 소름이. 이렇게 넣어서 입었는데 이건 찐청이랑 좀 잘 어울릴 것 같고 친구랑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짱! 다음 거 마지막 거 가볼게요. 와, 여러분 이 티도 진짜 예뻐요. 이 티 진짜 남성 여성 다 잘 어울릴 것 같고 길이감은 한 이 정도? 그래서 키 크신 분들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찐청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그럼 이상으로 미니 마카롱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